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다오메이커입니다. 자, 지금 오십사 점 사육 퍼센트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고 있죠. 지금 가격대가 칠백구십팔 원, 어, 이 정도 되고 있는데 한 팔백 원대 되고 있어요. 여러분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죠. 지금 원래 저점에서 엄청나게 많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를 펌핑이라고 좀 착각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요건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, 제가 사실 오늘, 오늘은 뭐냐면 다오메이커 지금 여기 제가 세력 정보를 좀 가지고 왔습니다. 여기 얘네들 목표가가 상당히 높아요. 여러분들 좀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도 지금 이제 코인 시장 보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이렇게 차트를 늘려오는 다 이유가 있죠. 지금 여기만 해도 얼마입니까? 팔천 원? 열 배네요. 열 배. 물론 이 정도까지는 오르지 않아요. 대신에 뭐냐면 지금 제가 일단 정보 먼저 보여드릴게요. 브이아이피 누구죠? 그쵸. 고래입니다. 고래. 펌핑이 엄청나게 심할 건데 등락폭도 상당히 심할 거예요. 이러다가 결국 전고점까지 올라갈 건데 여러분들 요 안에서 그쵸? 절대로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. 여기서 얘네가 언제 사고 언제 파는지만 딱 정확하게 지금 팔백 원 넘었죠? 지금 추세가 상당히 강합니다. 근데 분명히 이 안에 여기 보시면 주의 가격 급등락 보이죠? 주의하셔야 돼요. 제가 그래서 이 정보 그냥 공유 드릴 거니까 얘네가 지금 자금력이 엄청나거든요. 얘네가. 그래서 요거까지, 요거까지 한번 같이 한번 필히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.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제가 이 정보 그냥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자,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? 여기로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커 다오메이커에 그냥 커라고만 한 글자만 딱 문자 보내주세요. 정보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로 그냥, 그냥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. 무료로 꼭 확인을 해보시고 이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코인 같은 경우에는 세력이 다예요. 얘네야 끝입니다. 그냥 지금 이렇게 시동을 걸었다는 건 뭐냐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는 거고 제가 지금 이걸 보고 지금 진짜 입이 안 다물어질 수가 없어요. 정말로. 근데 이 안에서 여러분들 가진 돈 어떻게 보면 다 잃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말씀 좀 거듭 드리고 싶고 이 정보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냥 바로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. 여러분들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. 진짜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아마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정보 없이 매매하실 거면 매매하지 마세요. 혹여나 지금 수익 중이라면 그냥 팔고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근데 분명히 여러분들 코인으로 번 돈보다 잃은 돈이 더 많으실 거예요. 그리고 제대로 하세요. 진짜 이왕이면. 제가 이거 그냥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제대로 매매하셔갖고 엄청난 수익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정말 많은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. 전 진짜 최소 오십 배, 최소 오십 배 수익은 너끈하다. 이 정도로 그냥 보고 있어요. 그냥 공유를 드릴 거니까 여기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있죠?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이에요. 그냥 커 한 글자만 딱 문자 보내주세요. 여러분들에게 요 정보 제가 그냥 바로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